학교 안전과 관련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희연 교육감님, 예, 올해 칠월에 안전을 강화하는 차원이겠죠.
예.
안전통합 컨트롤 타워를 만드는 그런 조직 개편을 하셨습니다.
예.
네, 뭔가 안전이 강화된 듯한 그런 내용의 예, 보도자료입니다.
예.
뭐 실제 안전이 그래서 강화됐는지 한번 살펴보면요. 안전이 더더욱 중요하게 된 배경은 서울시 교육청을 비롯한 음, 교육청에서 학교 시설을 개방하는 그런 추세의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서울시 교육청에서도 꽤 많은 학교가 지금 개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역 주민과 함께 한다라는 의미에서 개방의 방향성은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개방을 했기 때문에 안전성이 떨어지면 그건 안 되는 거죠.
예.
개방하면서도 안전을 지켜야 되는 게 그게 예, 교육감의 책임이겠죠.
그렇습니다. 예. 예.
어, 그런 그 안전을 강화하기 위한 하나의 차원에서 무인경비 시스템을 설치하는 학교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도 많은 학교가 설치가 됐고요. 천이백삼십삼 개 교가 아, 무인경비 시스템이 설치가 됐습니다. 무인경비 시스템이 이 통합관제센터로 운영되는 현황까지 한번 저희들이 살펴봤더니요. 이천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도에 초등학교 백육십일 개 교 그리고 백사십삼 개 교가 통합관제센터에 운영, 어, 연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일단은 무인경비 시스템은 많이 설치가 됐는데 관제센터로 연결된 학교는 그 현저하게 비율이 떨어지고 있죠.
그렇습니다.
예. 근데 문제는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 이러한 통합관제센터와 관련해서, 어, 전혀 서울시 교육청에서 관여하고 있지 않다라는 건데요. 예, 이렇게 통합관제센터로 연계하는 사업을 이천이십삼 년도에 돌연 중단한 이유가 뭐냐고 서울시 교육청에 물어봤더니, 아, 실효성이 없다. 음, 그리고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는 그 자치구에서 운영하니까 자치구의 비용으로 운영해야 된다. 아, 이렇게 답변을 하셨어요. 먼저 인식과 관련해서요, 교육감님.
예.
씨씨티비와 통합관제는 범죄 예방 기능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서울시에서 이천십삼 년에 학교 내 강력 사건이 있었죠.
예.
네. 그 이후로 그 살인이나 강도 사건이 없었다라고 해서 그 더 이상 설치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데, 설치한 이후에 강력 사건이 없다라는 건 범죄 예방 기능이 실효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예.
예, 실효성 저하라는 말을 예방 기능과 바, 발생을 이렇게 혼동해서 이렇게 쓰신 것 같아요. 예, 인식에 큰 오류가 있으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비용 부담할 일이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 학교 안전이 그 우리가 비용 부담할 일이 아니다라고 교육청에서 이렇게 발을 쓱 뺄 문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며칠 전에 발생한 사건인데요. 논산초등학교 어, 운동장에서 발생한 성폭력, 어, 엽기적인 사건이었죠.
네.
예, 현장을 보시면은 지금 개방된 학교의 정문으로 오토바이가 이렇게 예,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영상을 보는 거는 이 학교의 무인경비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영상을 보는 겁니다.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는 거죠. 근데 이 씨씨티비 설치가 통합관제센터하고 연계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한밤중에 범행을 목적으로 들어가는 의심되는 예, 그런 움직임이 있었음에도 당시에 즉각 그 범행을 제지하거나 확인하지 못했고 사후에 범행이 발생한 이후에 이 영상을 이 증거 자료로만 쓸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아까 무인 씨씨티비 설치 현황과 통합관제센터 연계 현황을 같이 본 게 범죄 예방을 목적으로 안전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씨씨티비, 씨씨티비를 설치를 했다면 반드시 이를 관제하는 관제실에 연계시켜서 예방하는 활동이 즉시로 일어날 수 있게 해야지 학교 안전이 담보가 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서울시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혀 어떻게 안전을, 현, 학교의 안전을 지킬지에 대해서 인식하지 못하고 씨씨티비는 많이 설치됐다. 아, 근데 통합관제는 우리 일이 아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거는 학교 현장의 안전을 방치시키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구월 달이죠. 어, 서울시내에 있는 학교 교내에서 강력 사건이 발생해서 어, 사망하는 그런 사건도 실제 발생을 했습니다. 이 사건 알고 계시죠?
예.
예, 따로 통계로 잡고 계시지도 않더라고요. 학교 내 이런 살인 사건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피해자가 학교, 학원, 학생 내지는 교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따로 통계로 잡고 있지 않는데, 학교 안전이라는 거는 피해자를 그렇게 좁게 해서 볼 뿐만 아니라 학교에서 일어나는 범죄에 대해서 예방할 수 있는 기능을 해야지 학교는 안전한 공간, 학교에서는 범행이 일어나지 않는 공간, 이런 인식이 확산되면서 학교 내 안전이 담보가 되는 겁니다. 조희연 교육감님, 지방재정교부금 아주 강력하게 모두에서 얘기하시면서 그런 말씀하셨죠.
예.
재정교부금에 대한 어떤 삭감의 이런 움직임은 아이들의 미래를 위협하는 행위로 어, 결, 결과 지어질 것이다라고 했는데, 지금 서울시 교육청 서울시에서 법정전출금 십 퍼센트 갖고 계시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서울시 교육청에서 이렇게 씨씨티비를 통합관제센터에서 운영시켜서 즉시 학교의 안전을 담보하는 행위는 우리 일이 아니고 서울시 일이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들의 안전을 담보하기 위해서 법정 전출금을 폐지하거나 낮춰야 한다라고 어, 주장을 하는 겁니다.
예.
계속 그렇게 교육청에서 아이들을 위한 일은 하지 않고, 그리고 자치단체로 일부 업무는 떠넘기면서
예.
건들지 말아라. 이런 자세가 오히려 아이들을 위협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 뭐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아, 예. 아니, 무인경비 시스템하고 연계해서 통합관제 학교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백 퍼센트 동의를 하고요. 지금 그 사실은 이제 그 이게 구청하고 이제 연결됩니다. 이십오 개 구청 중에 일곱 개, 여덟 개 되는데 그, 그 운영비 부담과 관련해서 조금 설왕설래가 있고 갈등이 있는 건 됐는데 이렇게 폐지된 것까지는 저는 몰랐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저는 지금 법적 근거가 좀 미비한 점이 있습니다. 시도교육감 협의회에서도 그 건의를 한번 했는데요. 요건 명확히 해서 지금 재정 문제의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전향적인 판단을 하더라도요. 이 저는 학교 건물 안은 학교의 의무로 하되 운동장을 포함해서 자치구의 통합관제 시스템 속에 학교의 건물 외부가 관제되는 건 저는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씨씨티비를 설치하는 거는 안전을 위한 오십 퍼센트의 일을 할 뿐이고 나머지 통합관제센터가 연계가 되지 않으면 씨씨티비 설치가 예방적 기능을 전혀 그런 상황이고요.
예,
그거를 서울시에서 자치단체 일이다라고 해서 돈 문제 때문에 폐지한 것 자체는 안전에 대한, 학교 안전에 대한 인식 자체가 전혀 현상이고요.
예.
그리고
저는 뭐 그런 비판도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기회에 서울시하고 구청하고 한번 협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법적 근거가 없다라고 또 피해 가시는데요. 학교와 관련해서 이 씨씨티비와 통합관제 운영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도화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게 돈을 자치, 돈, 돈을 자치구가 부담해야 되기 때문에 아니면은 이미 법적 제도가 마련이 돼 있는데 법적 제도가 미비하기 때문에 라는 식으로 피해가면서 학교 안전을 담보하지 못하고 그리고 재정에 대해서 뭔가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이들의 미래를 위협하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협박하는 태도로는 아이들의 미래, 진정하게 아이들의 미래를 담보할 수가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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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뭐 목표는, 목표는 권 의원님이 말씀하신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일곱, 여덟 개 돼 있는데 저는 스물다섯 개 다 하는 방향으로 하고 예산 문제도 저는 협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부분은 점검을 해보겠습니다.